여러분 안녕하세요. 앙팡입니다. 요새 폭염과 마스크 장시간 착용으로 인해서 좀 피부가 많이 상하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제가 때마침 좋은 기회로 클렌징 폼 리뷰를 하나 하게 되었어요. 그 말은 무엇이냐면 제가 바로 첫 협찬을 받았단 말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저의 솔직한 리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HN은 히스토어 네추어렌의 약자인데요. 민감 피부 전문 브랜드로 피부에 부담 없는 순한 화장품을 만든다고 해요. 락토바실러스 리파인 폼의 첫 번째 특징, 아아스폼 아미노산계 계면 활성제 성분으로 친수성이 좋아 노폐물을 깨끗하게 씻겨주기 때문에 민감한 피부도 사용 가능해요. 풍성한 거품으로 클렌징해서 수분 공급이 잘 되어서 보습력이 뛰어나다고 나와 있는데요. 거품의 형태가 어떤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건강한 신체 환경을 관리해주는 프로바이오틱스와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는 프리바이오틱스, HN만의 프리미엄 유산균 배합 성분 함유로 민감한 피부 장벽을 보호해주고 피부 균형을 맞춰줘요. 세 번째, HN의 안정성, 피부에 부담을 주지 않은 6가지 무처방, 인공색소, 인공향료, 파라벤, 광물성 오일, 알코올, 실페이트.
여러분, 지금은 제가 세안하기 전의 모습인데요. 지금 보시면 유분기도 많이 올라와 있는 상황이고 메이크업 잔여물이 남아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제가 깨끗하게 세안을 한번 하고 오겠습니다. 네, 어떻게 달라져 있을지 기대해주세요. 약간 우유향이 나요. 제가 요새 이마에 엄청 트러블이 많이 나더라고요. 이제 충분히 문질러줬으니까 세안 한번 해볼게요. 다 씻었어요. 엄청 뽀득뽀득합니다. 제가 따로 1차 세안을 하지 않았는데도 엄청 잘 된 편이고요. 피지가 아주 잘 씻겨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세안하고 나서 수건으로 물기를 닦아준 후의 모습이에요. 일단 당김은 전혀 없어요. 타 클렌징 폼을 썼을 때는 이제 세수하고 나면은 좀 당김 효과가 심했었거든요. 이제 1분 정도, 2분 정도 지난 상태인데 아직 되게 촉촉하고요. 당김이 없다는 것이 아주 마음에 들어요. 아주 개운합니다.